그런가 하면 한동안 개방했던 농촌의 마을회관과 경로당도 다시 문을 닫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재확산 조짐을 보이자 보름 만에 결국 다시 문을 닫은 겁니다. 김진구 기자입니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코로나19 증가세가 잠시 주춤한 사이 굳게 닫혔던 마을회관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석 달여 동안 꼼짝없이 집안에만 갇혀 지내던 어르신들의 얼굴에 화색이 돕니다. 하지만 다시 찾은 마을회관은 또다시 굳게 잠겨 있습니다. 코로나가 재확산되면서 울주군의 마을회관과 경로당이 불과 보름 만에 문을 다시 닫게 됐습니다. 소중한 일상생활을 아주 잠깐 되찾았던 어르신들은 시설 폐쇄가 못내 아쉽습니다.
친구들하고 놀고 시간도 잘 가고 여름 되면 에어컨도 딴 데 개인 개인 트는 가면 한때 틀면 소비량이 적잖아. 다 좋은데 지금 이 잠가놓으니 말도 못하지요.
전국적으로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특히 울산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자 어렵게 열었던 농촌지역 400여 개 마을회관과 경로당이 다시 문을 닫았습니다.
울산시를 비롯하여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울주군은 어르신들의 어떤 불편을 좀 감안해서 조기에 열고 싶지만은 불가피하게 폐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로선 마을회관이 언제 다시 문을 열지 알 수 없는 상황. 공동식당이자 여가공간, 특히 무더위 쉼터 역할까지 맡고 있는 시설들이 일제히 문을 닫게 되면서 어르신들은 어느 때보다 힘들고 답답한 여름을 나게 됐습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